송년의 시간이 되면 우리는 이런 질문들을 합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내년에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어디서부터 어떤 모습 다시 시작해야 할까라고 하는 등등의 이런저런 계획들을 세우고 준비를 하면서 보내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라는, 미래라는, 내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준비하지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송년이라고 하는 시간 즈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히려 전혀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신명기 8장 2절에서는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시편 103편 2절에서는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기억하라, 잊지 말아라 라시는 거예요. 예전에, 조금 전에 또는 먼 과거에 너에게 있었던 일들을 기억해라. 그 일들을 잊지 말아라 라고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내년이라는, 내일이라는, 미래라는 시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시다라는 거예요. 과거라고 하는 시간에 발목을 붙잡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는 더 놀라운 하나님의 풍성한 그 계획이 담겨져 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잊지 말라라고 하시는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신앙의 교훈, 신앙의 메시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명기 8장을 포함하고 있는 신명기서라고 하는 이 책은 모세가 출애굽한 후 광야에 40년 시간을 다 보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그들에게 남겨두고 있는 세 편의 설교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가나안 입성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거지요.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땅에 그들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더욱더 놀랍게 인도되어질 땅, 말 그대로 약속의 땅, 그들의 미래가, 그들의 환한 그리고 찬란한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 그 땅, 그 땅에 들어가기 바로 그 전에 모세가 남겨두고 있는 세 편의 설교. 그 중에서 오늘 함께 읽은 신명기 8장은 두 번째 부분에 해당하는 설교의 내용입니다. 근데 첫 번째, 세 번째 설교는 상당히 짧게 기록되어져 있는데 두 번째 설교는 가장 길게 기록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가장 길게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그 속에 담아두고 있고 더 나아가 가장 강력한 그런 메시지가 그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장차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세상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영적인 사람으로 살아갈 그들을 향해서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담아 그들에게 영적인 교훈으로 들려주고 계시는 그 메시지. 그 메시지를 시작하면서 모세는 이렇게 그들에게 당부합니다. 아니, 모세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지요. 기억하라, 잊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 그 신앙의 교훈, 그 첫 번째는 <clears throat> 광야라고 하는 그 시간이 실패의 시간이 아니라 동행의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라고 하는 그 험한 시간을 40년 동안 보내게 된 그 이유를 우리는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보다 훨씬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믿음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스스로 포기하면서 오히려 모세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대적하는 그 모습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발걸음을 돌리셔서 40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광야의 삶을 살게 하셨다는 거지요. 그런 의미에서 보게 되면 이 광야라고 하는 40년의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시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지 못했었던 실패의 시간, 그들의 믿음이 없음의 시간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시간이었다라는 거지요. 그런 이유로 이 광야라고 하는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셨다고.
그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시다는 거예요. 그 시간은 실패의 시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 시간은 내가 너희와 동행하는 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시간, 하나님의 역사가 더 강력하게 나타나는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 바로 그 시간이 광야 40년이었다라는 겁니다. 어둡고 캄캄한 긴 터널을 우리는 어쩌면 지난 한 해 동안도 보내왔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누군가의 범죄함 때문에, 그것이 누군가를 징계하시기 위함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을 떠나 온전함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이 땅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의 모습이었다. 어떤 이들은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지난 25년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시간이었노라고, 하나님이 동행하신 시간이었노라고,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게 너희들을 사랑하는 시간이었노라라고 하시는 것이 이 하나님의 메시지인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을 기억하라고, 그 시간을 잊지 말라 하시는 겁니다. 광야 40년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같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기적을 경험하는 시간이었어요. 매일 아침마다 그들은 만나라고 하는 하나님의 양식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셨어요. 그들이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릴 때 그들에게 생수를 공급해 주셨고, 메추라기를 통해서 그들을 기름지게 배부르게 먹도록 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광야라고 하는 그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매일같이 매일같이 그들과 동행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음에서 믿음의 있음으로, 믿음의 연약함에서 믿음의 강건함으로 그렇게 바꾸어 가시는, 그렇게 훈련시켜 가시는 그 시간이 광야 40년이었다. 그 기간 동안 나는 너희들과 함께 하였노라고. 너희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고 너희의 괴로움을 함께 괴로워하고 너희의 필요를 내가 채워주고 공급해주면서 너희를 인도했노라고. 그것이 하나님의 함께 하셨던 40년의 시간인 것을 너희는 기억하라.
25년이라는 시간을 이제 우리가 흘려보내면서 이 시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 시간 너희와 함께 했음을, 너희를 지켜주었음을, 너희와 동행하였음을 기억하라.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기억하라, 잊지 말라라고 하시는 말씀에 속에 담겨져 있는 신앙의 메시지는요, 광야는 무너뜨림의 시간이 아니라 드러냄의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무너뜨리는 시간이 아니라 드러내는 시간이었다. 출애굽 1세대에서 출애굽 2세대로 전환하는 그 시간이 광야 40년이었습니다. 출애굽 1세대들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께 분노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슨 일만 터지면, 무슨 일만 생기면 그들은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애굽이 좋았다고, 애굽이 훨씬 더 행복했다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고 원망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매일같이 만나를 받아 먹으면서, 매일같이 하나님 주시는 메추라기를 먹으면서, 매일같이 하나님 주시는 생수를 받아 마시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대적하는 그 모습이 출애굽 1세대들이었다는 거예요. 그 출애굽 1세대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하나 시간을 통해서 걷어가시고 이제 새로운 세대, 출애굽 2세대들, 하나님을 바라보는 세대들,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 등과 같은 하나님의 일용할 양식들로 먹여주시고 키워주시는 그 믿음의 사람들로 바꾸어가는 시간. 광야 40년은 그래서 심판의 시간이 아니라, 무너뜨림의 시간이 아니라 드러내는 시간이었다라는 겁니다. 드러냄, 그들의 믿음을 드러냄, 그들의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드러내는 시간, 그들이 이 땅에서 무엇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고백하도록 하는 시간. 오늘 3절 말씀에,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너를 낮추고 너를 줄이게 하고 또 너희 알지 못하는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게 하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광야 40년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의 말씀으로만 우리는 살아갑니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 드러나는 그런 사람들로 바꾸어 가셨던 거예요.
여러분들은 25년을 어떤 고백으로 살아오셨습니까? 여러분들이 25년이라는 시간 동안 드러내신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큰 다름없이, 아니 오히려 그들보다 더 못한 모습으로 혹여 서로 싸우고 서로 헐뜯고 서로 비방하고 그렇게 안타까움의 모습으로 그것들을 드러내면서 살아온 시간들이었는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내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내가 이렇게 성숙되었습니다. 나의 지금의 나됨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이 되었는지, 여전히 나는 육에 속한 사람인지 아니면 영에 속한 사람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여전히 이 세상에 살아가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합니다. 물질이 필요합니다. 이름이 필요합니다. 권세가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갈망하면서 그것들 속에 매몰돼서 살았었는지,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갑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을 드러내는 삶이었는지, 이번 한 주간 내가 살아온 삶의 모습을 한번 잘 돌아보시고 내가 드러내고 있었던 것들은 무엇이었는지 그것들을 점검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을 향하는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오늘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신앙의 교훈, 신앙의 메시지는요, 은혜를 잃지 않기 위해서는 거기에 걸맞는 기념비를 만들어라 라는 거예요. 무엇을 만들라고요? 기념비를 만들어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억하라고, 잊지 말라고 그렇게 당부하고 있는 말씀이 들립니다. 왜 그럴까요? 왜 기억하라 하실까요? 왜 잊지 말라 하실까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 잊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아니지요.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잊어버리기 때문에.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 그것을 잊어버리는 것, 그것을 간과하게 되는 것, 대수롭지 않게 여기게 되는 것, 더 나아가 당연하게까지도 여겨지게 되는 것. 출발은 하나님의 은혜로 출발이 되었는데 나중에는 그게 은혜가 아니라 나의 권리인 것처럼 여겨지게 되는 것. 40년을 만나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려주셨습니다. 매일같이 매일같이 은혜를 내려주셨어요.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에는 어떻게 변질되어지느냐. 더 이상 우리 만나가 먹기 싫다. 가나안 땅에 수많은 더 많은 먹거리들, 그것들이 훨씬 더 우리들은 좋다. 만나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 이것이 무엇이냐? 그 이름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40년 동안 먹은 게 너무너무 질리고 싫증난다. 이제는 이걸 안 먹었으면 좋겠다. 그들이 누린 것은 분명히 은혜인데 그들은 그 은혜가 권리가 됐던 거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타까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하고 그것이 변질되어진 그 모습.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미리 아신 겁니다. 그래서 기억하라고, 꼭 기억하라고, 절대로 잊지 말라고. 그러면서 너희들만의 신앙의 기념비를 만들어라. 사무엘상 7장에 보시면 사무엘 선지자가 블레셋과의 전투를 마친 후에 큰 돌을 하나 미스바라고 하는 곳에다가 세웁니다. 그리고 그 돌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붙여요. 에벤에셀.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 전투에서, 이 전쟁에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념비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붙이는 겁니다. 이와 비슷한 사건이 또 하나 있어요. 여호수아 4장에 보게 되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요단강을 건넙니다. 그때 그 요단강이 위에서부터 멈춰지게 되지요. 그래서 요단강을 그들이 맨 땅으로 건너가게 돼요. 그때 그 요단강 안에 있었던 큰 돌들을 12개를 각 지파별로 하나씩 가져오게 합니다. 그리고서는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그 12개의 돌을 쌓아서 큰 제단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곳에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제사를 올려드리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여호수아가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돌을 왜 쌓았느냐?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놀랍게 역사해 주셔서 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우리의 자녀 때에 또는 그 자녀의 자녀 때에 가서 분명히 이것을 잃어버릴 때가 있을 거다. 기억하지 못할 때가 있을 거다. 그럴 때 누구든지 지나가다가 이 큰 돌무더기를 보면 이 무더기를 보고 저 돌들이 무엇입니까? 저 돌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왜 쌓아두었습니까? 라고 질문할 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요단강을 건넜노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광야를 살아왔노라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 가운데 애굽이라고 하는 곳에서 우리의 조상이 나왔노라고. 그 은혜들을 기억하고 그 은혜들을 다시 상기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드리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다라고 하는 것을 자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알게 하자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기억하자는 거예요. 잊지 말자는 겁니다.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이것을 다른 것과 대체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이다. 하나님으로만 살아가는 존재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가르치자, 기억하게 하자라고 하는 의미가 그것인 거예요. 25년 여러분들이 한 해 동안 살아오시면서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큰 것도 있을 것이고 작아 보이는 것들도 있을 것이고 아주 아주 중요한 것도 있었을 것이고 비교적 중요하지 않은 것들도 있었을 것이에요. 그것들 여러분들 다 기억하십니까? 그것들을 기억하실 수가 있으시겠어요?
25년이라는 시간을 더 넘어가서 24년, 23년, 22년, 21년, 20년, 19년, 18년, 17년, 2001년에, 2002년에, 1900년대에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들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때의 일들을 기억하고 그때의 일들이 여전히 마음에서 감동으로 감격으로 그렇게 뛰고 있으십니까? 기억하라 하십니다. 잊지 말라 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만의 기념비를 만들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거대한 돌들을 갖다가 교회 앞마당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세워가면서 이것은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것은 언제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 그런 것들을 다 만들어 놓게 되면 주차장이 부족하겠지요. 부족하겠지요. 어떤 거대한 돌들을 쌓다가 그런 기념비를 만들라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내가 하나님 사랑하시는 우리 교회를 이렇게 봉사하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봉사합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청소기를 돌립니다. 그 하나님으로 내가 설거지를 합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이곳에 오겠습니다. 로비 게시판에 걸려있는 여러 신청표들이 있지요. 저는 그 신청표가 그냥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게 하는 목사님, 장로님들 계획해갖고서 어떻게든 성도들한테 억지로 억지로 짐을 지우려고 하는 그런 신청표가 아니라 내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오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봉사하고 이렇게 헌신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올해도 하나님께서 동행하심의 증거가 이 모습 가운데 더 충만케 온전하게 드러나게 하옵소서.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이 믿음의 고백으로 이름을 적는 겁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기념비를 세우는 거예요.
한 해를 돌아보는, 그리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이즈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억하라고, 잊지 말라고. 그리고 기억하기 위해, 잊지 않기 위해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그런 기쁨의 기념비들을 세우라고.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화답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시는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억하라 하십니다. 잊지 말라 하십니다. 자꾸 잊어버리게 되고 자꾸 기억하지 못하는 다른 것들이 더 우리들 앞을 가로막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더 가까이 나아오는 모습들을 통해서 그 모든 일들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거듭나는 그렇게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